안녕하세요. 메가TV입니다. 이번에는 총칼을 접어보겠습니다. 먼저 해머를 접고요. 저도 이거 오랜만에 해본 거예요. 세모 두 번 접어, 한 번 접고 꽃갈을 접어봅니다. 반대쪽도 똑같이. 그 다음 또 이렇게 접어줍니다. 반대쪽도 똑같이. 그 다음 이렇게 접어줍니다. 이렇게 됐습니다. 그 다음 이렇게 해서 또 접어줍니다. 이게 너무 딱딱해서 이렇게 접어주기 전에 이렇게 접어줍니다. 반대쪽도 똑같이. 그 다음 이렇게 다시 접어주고 이렇게 접어줍니다. 그러면 완성됩니다. 이렇게. 이제 총도 쓸 수 있고 칼도 쓸 수 있는 총칼이 완성됐습니다. 감사합니다.
손 치워봐.
안녕. 다음.